2의 A승은 C고 2의 B승은 D입니다. 그랬을 때 주어진 식과 같은 걸 찾는 건데, 일단 그럼 주어진 식을 변형해보죠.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승이죠. 여기다가 2a 플러스 b를 한 겁니다. 그러면 2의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가 될 거고요. 자, 이 값은 2의 마이너스 2a승이다 곱하기 2의 마이너스 b승이 되고, 이건 2의 a승의 마이너스 2제곱 곱하기 2의 b승의 마이너스 1승이죠. 그래서 2의 a승은 이게 c가 될 거고요. 그 다음 2의 b승은 이게 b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값은 c의 마이너스 2제곱은 c의 제곱분의 1, 그 다음 d의 마이너스 1승은 d분의 1이 됩니다. 그럼 이거 정리하면 c제곱 d분의 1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. 자, 이런 문제 보면 뒤에 2의 a승은 c, 2의 b승은 d라고 주어져 있고, 뒤에 구하고 싶은 값도 어차피 2에 대한 밑이 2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는 2분의 1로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앞에 거는 그냥 내비두고 뒤에 수에서 뒤에 이 식을 밑이 2인 지수 형태로 정리해서 2의 a승을 대입해주면 문제 해결할 수 있겠죠.